천방지축 개들과 말썽꾸러기 응도의 행복한 만남.
응도 소년.
돌아온 응도 스물다섯 번째 이야기, 혜연이가 왔어요. 앞들의 꽃나무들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화사하게 옷을 갈아입은 이 봄날. 응도도 겨우내 묵었던 콧물일랑 닦고서 때 빼고 광내가며 오랜만에 꽃단장 좀 하려나 본데.
칠한 거구나.
빗질한 거야.
어디 가나?
구석구석 치카치카. 김응도 그 사이 혼자 양치질하는 법도 배우고 이젠 칫솔질도 제법 능숙한 것 같지만
아닌데 앞머리 뜬 거 같은데?
어.
오, 아무래도 마무리가 좀 찝찝하다.
<laughs>
아직 이 닦는 법만 배우고 치약 뱉는 법은 몰랐던 모양이다.
치약 뱉는 법을.
딸기 치약인가 보다. <laughs>
한편 아빠는
이거 지지. 그래.
덤보의 귀 속 청소를 해주고 있다. 귀가 길게 덮여있는 덤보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이렇게 귀 속을 닦아줘야 한다는데,
네.
통풍이 잘 안 되니까 귀에 질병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한 이, 삼 일만 지나면 막 때가 끼고 그래요.
그래요.
그래가지고 청소도 해주고 그래야지 지, 귀에 질병이 안 생겨요.
정말 응도 아버님은 척척 박사세요.
네.
강아지들은 저
아니 그런데 귀 청소하다 말고 이건 또 무슨 소리?
뭐야? 어?
면봉으로 쳐.
세상에 면봉으로 만든 생일 케이크라니.
가둥이?
하여튼 정말 못 말리는 남매다.
네. 아이, 아니지.
뭐야?
사탕, 사탕.
그게 아니라 지금
그리고
침이 나왔어.
촛불 촛불 끌려 끌려 그러다가
한술 더 떠서 화려한 폭죽까지 할 건 다 한다.
촛불 끌려다가 침 나온 거예요.
따뜻한 봄 햇살을 즐기러 마당으로 나선 김응도.
어.
그러나
소세지가 최고지.
어? 어.
양손 가득 들린 이 간식들은 역시 화근이었다.
사탕과 소세지.
하여튼 이 집 개들 앞에선 냉수 한 사발 속편히 마실 수가 없는 실정이라지만
계속 도망다녀. 계속 도망다녀.
응도라고 언제까지 뺏기고만 살란 법 있는가. 이 총각도 이젠 내공이 쌓일 대로 쌓였다.
<laughs> 어, 진짜 오늘 안 뺏기네? 어이구.
간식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한나절 벌서는 자세를 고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버텨내겠다는 단호한 입장의 김응도.
아, 잘한다, 이제. 어, 어, 아.
하지만 덩치로 밀어붙이는 데는 당할 도리가 없다.
소세지.
쟤는 대체 뭘 먹고 저렇게 컸냐?
집안의 무너진 질서를 바로잡고자 정신봉 하나 꺾어들고 견사 통치에 나선 김응도.
한번까지.
그러나
둘이, 야, 둘이 또 저렇게 컸어.
야.
덤보.
개들의 반응은 영 시큰둥하다.
덤보는 맨날 자죠.
결국 만만한 덤보부터 군기를 잡기로 결심하는데 일어나야 무슨 훈련을 시키던가 말던가 하지.
어머, 많이 컸어요?
조금 움직이는가 싶다가도 다시 늘어져 버리니 김응도 한숨이 절로 나온다. 그렇다면 게으른 덤보를 일으키기 위한 최후의 수단, 개밥 유인책.
뭐예요? 개밥. <laughs>
그러나 덤보 몸은 꼼짝도 않고 혓바닥만 낼름낼름 움직인다. 그거 하나로는 힘쓰기도 아깝지.
예. 야.
자, 이리 와.
어.
드디어 눈 빠지게 기다리던 점심시간. 그러나 성격 있기로 소문난 세포트 써니가 눈 한번 부릅뜨자 죄다 슬슬
서열이 있겠지? 그쵸? 예. 예.
어머.
자리를 피한다.
와. 그, 그, 저, 그, 동물들이 밥 먹을 땐 저렇게 서열이 있어요.
같은 세포트 동족에게조차 냉정하기 짝이 없는 써니.
예.
중요하죠.
감히 누가 그의
저희 아버지도 제가 먼저
네.
밥그릇을 넘볼 수 있을 것인가.
밥 먹으려면 저러세요.
그러나 복병은 따로 있는 법.
아버님이 서열 일이시군요.
네네네네.
하루 강아지 덤보 역시 무식하면 용감하다.
와, 뭐야?
어이, 같이 좀 먹고 삽시다.
어머.
에?
<laughs> 같이 좀 먹고.
아유, 아니 뭐 예, 싫으면 그만두시고요. 덤보 이젠 아예 작전 바꿔 자리 깔고 누웠다.
어허.
어디 콩고물이라도 떨어지길 기다리는 눈치인데 세상 어디 그렇게 호락호락하던가.
야.
원래 공이라면 사족을 못 쓰고 덤비는 써니라지만 그래도 공보다는
어, 어.
어.
밥이 먼저다.
어.
네.
와, 이 양반이고 독종일세.
네.
아무래도 영 가망이 없어 보이는 덤보.
포기했네.
이쯤에서 자리 잡고 철수하는데.
어, 또
어,
에휴, 마음 비우고
누웠어요.
또 누웠어?
시체놀이나 하자.
시체놀이. 와, 덤보가 제일 잘하는 시체놀이.
그런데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다.
완벽히 하죠, 시체놀이.
네.
평소엔 자리 한번 깔면 움직이는 법이 없는 덤보지만 이럴 때는 무지하게 잽싸다. 주인 없는 밥을 순식간에 해치워버린 그 이름 덤보.
네.
정말 대단해요.
냠냠 쩝쩝. 잘 먹는다. 진짜 잘 먹는다. 봤어.
아니, 저 녀석이.
모르죠. <laughs> 시체놀이.
덤보 애써 그 시선을 외면해보지만 훔쳐먹은 밥은 역시 티가 나는
<laughs>
딸꾹.
법이다.
딸꾹, 딸꾹질해.
몰래 훔쳐 먹으면 딸꾹질 나죠.
어. 그거 가르치는 중이야.
어.
결국 덤보 먹은 거 다 토할 때까지 맞고
구석에 몰렸어.
어머.
또 맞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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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손바닥 개발했다.
그러나 어찌되었건 둘이의 전람회 출전 날짜는 임박해오고 최종 리허설을 위해 인근 공설운동장으로 연습 무대를 옮겼다.
네.
와. 아무도 없을 땐 저렇게 잘하지.
일단은 응도가 둘이와 함께 가벼운 몸풀기 워킹에 들어가는데
어.
엄마 이거. 고구마 엄마 이거.
응도 괜시리 저 혼자 들떴다.
꼬부랑 아니에요?
맞아요.
네.
뭐라고?
듣자 하니 가락은 꼬부랑 할머니인데 거기 웬 고구마 타령이 이리도 많이 나오는지 참 난해하다.
<laughs> 덤보.
하여튼 응도가 이리도 신난 사이 덤보는 뭔가 또 사고를 친 것 같다.
<clears throat> 넓은 데서 또 시체 놀이냐? 왜?
밖에 나와서 똥 싸고 있어, 자식이.
됐어?
으,
이런.
덤보가 똥 쌌잖아.
저 뭐가?
그래, 떼찌 해줄까?
덤보가.
네가 가서 떼찌 해줘.
응. 저거야. 이거 뚜따지.
<laughs>
김응도 이럴 땐 제법 형 같다.
여보, 이거 뚜따지. 여보, 이거 뚜따지.
그런다고 정말 때릴 줄이야?
야, 참.
둘이가 점점 늠름해져요.
야, 너무 너무 무조건 갖다 까냐?
냅둬요. 그냥 이렇게 살게.
이야.
전람회 출전 준비에 마무리. 완벽한 몸매를 위한 체중 감량에 돌입한 둘이.
와!
체중 감량.
워메, 뭘 먹고 저렇게 빠르다냐.
나르는 소리가 완전, 그지?
날아가는 둘이.
이 정도면 네, 둘이 오늘 당장 전람회 출전해도 손색이 없겠죠?
빠르죠?
야, 나가서 또
이야.
마당 가득 목련향 번지는 한가로운 오후.
잘해야지.
뭐해, 응도야?
여기 이거.
요리 시간.
하여튼 옛날부터 개밥 요리 만들기에 천부적 소질을 보여왔던 응도는 누나들의 소꿉놀이에도 빠질 리가 없다.
안 돼!
마치 그 응도는 박수홍 씨의 서품을 닮았을 것 같아요.
콧물이 흐르는 것도 모르고 온 심혈을 기울여 요리에 열중하는
그냥 박수홍 씨도 저렇게 자랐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누나들 밑에서.
아, 그래요?
응도 선생.
예.
아.
아, 저렇게 맞고 자랐어요, 저도.
누나의 꿀밤 세례조차 개의치 않는 저 고도의 집중력이 바로 그의 매력이라지만 아무래도 이번엔 스타일이 좀 심하게 구겨진 것 같다.
어.
감기도 걸렸고요. 어이구, 어이구.
하지 말랬잖아.
야, 코를 좀 어떻게 해라.
요리에 너무 열중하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쓱
할머니 내거
다시 한번 쓱 닦고 보니 상태가 심각하다.
너무 커? <laughs>
이는 거.
바로 이때 응도의 공식 여자친구 혜연이가 찾아왔다.
어?
근데 여자친구 왔어.
혜연이 왔다, 혜연이.
어디 있는데?
코 좀 풀, 코 좀 닦고 가지.
머리칼 휘날리며 혜연이를 마중 나온 응도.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혜연이는 뒤에 두고 응도 대체 누굴 찾는 것일까 했더니
어떡해? 뭔데?
너 과.
응? 너 과자 찾지? 나 떴어.
사나이 김응도 정말 실망이다.
맞아.
아니, 왜 혜연이 그렇게 좋아하더니?
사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혜연이 대접만큼은 직접 하고픈 것이 응도의 마음.
빈총.
안 나와, 안 나와.
늘 음식에 대한 욕망이 그 마음보다 앞서는 게 탈이지만 하여튼 먹는 거 앞에서는 여자친구 혜연이마저 새까맣게 잊어버리는 것이 이 남자 응도의 어쩔 수 없는 한계다.
그런 면에서는 덤보를 닮았어요.
네.
예.
따다, 따다.
자, 자꾸 저런 거 먹이니까 치약을 먹는 거야.
그래도 이 철부지 남자가 부를
예, 맞.
아이고.
때면 한 걸음에 달려오는 것이 바로
혜연이.
아이고.
혜연이. 김응도 여자친구 하나는 정말 잘 구했다.
아, 아버님 보시기에 흐뭇하신 거죠?
네, 흐뭇한 거예요.
예?
며느리죠, 이제.
야, 시아버님하고 신우가 다 보고 있네.
<laughs>
어? <laughs>
어머!
이렇게 해서 다시금 알콩달콩 다정한 애정전선으로 돌입한 응도와 혜연.
까. 내가 까불어.
그러고 보니 먹을 때면 더 탱탱해지는 그 볼살까지 둘이 쏙 빼닮았다.
먹는 거 좋아하고. 응? 저렇게 챙겨주네, 혜연이가.
혜연이가 안 해주잖아. 남도 아닌 네 여자친구가 크.
그래도 사나이 김응도. 혜연이 앞에선 멋있어 보이고픈 게 그 마음.
아이고, 얼굴 빨개지는 것 봐요. 응도가 얼굴이 빨개져요.
여자는 저렇게 내조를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믿어. 여보, 여보, 이지?
응도 괜한 호기를 부려보지만
보여주려고.
좀 맛있겠네. 아고와!
견사에 있는 덤보가 그 말을 들을 턱이 있나?
갖고 와.
아꼬와! 마마마!
응도 하도 안 되니 저 혼자 개노릇까지 자처한다.
아들, 아들, 안녕히가 무거워.
결국 김응도 무시무시한 개 공포증의 소유자 혜연이를 꼬드겨서 내친 김에 견사까지 동행하는데
혜연이 또 놀래겠다. 세포드도 있는데.
하여튼 이 총각 여자친구 앞에서 힘자랑이 무지하게 하고 싶었던 모양이다.
그런데 응도가 쓸데없는 힘자랑에 정신을 쏟고 있던 사이
안 물어. 혜연이가 좋아서 그런 거야.
혜연이는 덤보의 알 수 없는 미행에 그만 울음보를 터뜨리고 말았다.
또 울어, 또 울어, 또 울어.
그러니까 아이고.
어떻게?
혜연이를 챙겨야지.
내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덤보 말이야.
아, 너무.
덤보?
아우.
오!
어쨌든 이 천방지축 개들로부터 혜연이만은 꼭 지켜내겠다는 것이 사나이 응도의 굳은 결심.
아. 이야. 와.
나쁘야, 이야.
그 덕에 혜연이도 아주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는 듯하다.
여기, 여기, 여기 있지?
덤, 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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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어디 있는데? 저쪽에 있잖아.
네.
뭐야?
원래 개라면 치를 떨도록 무서워하는 혜연이지만 그나마 이렇게 용기를 가질 수 있었던 건 다 응도를 믿었기 때문인데.
사려.
어.
알고 보니 이 총각 제 몸 하나 건사하기도 무지하게 벅찬 실정이다.
네가 울면 어떡해.
어휴.
아유, 저런 남자친구를 믿고 살아야 하나요?
<laughs> 아, 표정이 진짜.
야, 둘이 이제 훈련에 들어가네, 본격적으로.
전람회 연습으로 사기 충전한 둘이. 급기야 세퍼드 써니에게 다시 도전장을 내밀고 반란을 꿈꾸는데 둘이의 반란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와. 와.
돌아온 응도, 다음 주를 기대해주세요.